수려한 태기산의 기운이 유유히 흐르는 섬강의 물줄기와 어우러져 천혜의 전원 풍경을 그려내는 미래 청정법인 횡성은 자연과 사람, 기업이 조화를 이뤄 새로운 미래 가치를 창조해내고 있는 기회와 희망의 고장입니다. 특히 민족사관고등학교를 비롯하여 특화된 교육 시스템을 자랑하는 횡성은 이천칠 년도 평생학습도시 선정으로 교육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고 횡성 한우축제, 안흥찐빵 축제처럼 인간과 자연이 어우러진 다양한 웰빙 축제와 더불어 횡성 아이티밸리 등 대단위 농공단지 조성을 통해 문화와 산업이 조화를 이룬 신흥 기업 도시로의 기반을 활발히 다져나가고 있습니다. 수도권과 한 시간 내로 접근이 가능한 중부 내륙의 교통요지인 횡성은 적은 이동 시간만 들여도 청정한 자연의 풍요로움을 맛볼 수 있어서 생계수단을 도시에 두고 농어촌에 정주하기를 희망하는 도시 출퇴근형 전원생활자나 가족과 함께 주말 농장을 운영하고픈 일반 도시민에 적합한 고장입니다. 모든 것을 한 곳에서 즐길 수 있는 종합휴양 레저타운과 오스타, 청우, 동원 썬밸리 골프장을 비롯하여 가슴속까지 개운한 참숯가마, 그리고 국내 최상의 중탄산 알카리성 온천인 횡성 온천 등 자연과 하나되는 휴양 편의 시설을 갖추고 있는 횡성은 건강에 관심이 많고 이동이 용이하지 않은 노년층이 여생을 편안히 보내기에 더없이 이상적입니다. 농업 환경의 변화에 대응하여 생산에서 가공, 판매에 이르는 복합 농촌사회 구조로 변화를 꾀하고 있는 횡성은 전업형 전원 생활자에게 보다 안정적인 귀농 환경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횡성 주변의 울창한 숲에 아름답게 자리한 청태산, 둔내 주천강, 횡성 자연휴양림을 비롯한 다양한 생태관광지는 태교 등을 활용한 농어촌 관광사업으로 소득원을 확보하려는 귀농자에게 보다 풍부한 생태관광자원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자연과 농촌 생활의 풍요로움을 함께 누릴 수 있는 횡성군은 이미 이천육 전원생활 엑스포에서 둔내지구 전원마을이 대통령상을, 강림지구 전원마을이 농림부 장관상을 차지할 정도로 이상적인 전원마을 조성 모델을 개발해놓고 있습니다. 둔내 전원마을은 기존의 지형과 식생을 보존하며 수요자의 요구에 맞춘 맞춤형 주거단지이며, 소슬림 마을은 은퇴 후 노후 생활을 농어촌에서 전원 생활을 하면서 지낼 목적으로 농어촌에 이주하려는 사람들에게 맞추어 계획되었고, 친환경 단지 건설을 목표로 월연지구의 청정하늘 뜨레꽃 마을을 현재 계획 중에 있습니다. 이처럼 무공의 청정자연이 제공하는 사계절 종합휴양시설과 대규모 레저시설, 잘 구비된 사회기반시설이 주변에 산재해 있는 횡성의 전원마을은 안락한 전원생활과 더불어 감동과 재미를 만끽할 수 있는 다양한 레저 문화도 함께 접할 수 있어 보다 풍부한 삶의 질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전원생활은 꿈이 아닌 현실입니다. 더 나은 삶과 행복을 위해 도시의 분주함을 떠나 새로운 삶을 꿈꾸는 당신. 깨끗하고 아름다운 횡성으로 오십시오. 넉넉한 자연의 품과 함께하는 미래의 전원생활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